자 다음 캐스트 와일드 카드 사이드 베팅 드디어 브라더후드 오브 브라더드 오브 스틸과 접선 울트라럭스 카지노의 하얀 장갑 공동체 방문 붉은 바위 협곡으로 가서 위대한 칸과 접선 넬리스 공군 기지에 있는 부모와 접선 자 하나 둘세개이세 개죠 아 여기 여기 히든밸리 붉은 바위 협곡. 와, 이거는 좀 오래 걸리겠다. 하나, 두개 여기, 두 개는 가보지를 못한 거. 여기가 뭐지? 여기를 제일 먼저 가봐야겠네. 붉은 바위 협곡, 히든 벨리, 넬슨 넬리스 공군기지. 여기가 북문을 통해서 갈수 있으니까. 제일 가까운 곳. 여기 번 저번에 왔었. 아, 여길 갔었지. 여기를 안 갔었지. 아하. Beg your pardon. But could I trip? 어, 여기는 은신이 있어야지 숨길 수 있는 무기가 되네. 뭐라고? 리더 중한 명과 대화해서 정보를 얻어라. 어... 리더 중한 사람? 이 사람은 아니고. 안쪽에 있구나. 아 이쪽으로 들어가는 게네. 이쪽 안쪽에 있네. 교환원이고. How may I be of service, sir? No, not from the White Glove Society. things are getting stranger every 됐나? 미식가 식당? Welcome to the lux. 식량 공급자 아 얘는 음식을 파는 거고 음식 팔고 갈수 없고 어? 누구랑 대화하는 거지? 에이 뭐야 쟤는 어디로 가야 돼? 스트립으로 가야 된다는 건가? 아 가기 전에 오른쪽 저 건물인가? 뭐야 스트립을 넘어가서 38에서 만나야 되는 건가? 어왜 얘랑 대화해? 끝이야, 뭐야? 이거 <웃음> 뭐, <웃음> 뭐야? 뭐 이거 왜 이렇게 그냥 끝나버리냐? The 걸어가는 게 오래 걸리겠네. 아, 그러면 히든밸리를 가는 게 제일 빠르라나. 히든밸리가 제일 가깝겠다. 자, 여긴가? 지역 오케이 여기인데 히든밸리 히든밸리인데 히든밸리는 누가 있을까 중립 지역. 브라더 후드 오브 스 오브야. Is 이 o 어, 친구인기 때문에 그들을 놔두길 원한다고 이제 카메라고 말하라. o 엘도. How did you find us, stranger? You took an extreme risk. The security for this. An NCR ranger has begun to set up post in one of the other. Yes, we could kill him easily enough. Which is why it will be. Very well. Paladin Ramos will escort you back to the bunker's entrance. You are not free to carry the. To underscore this point, you'll be fitted with an explosive collar. <laughs> find your equipment 스는 어디 갔어? 히든벨리 벙커 중 하나에 주둔하고 있는 NCR 레인저를 처리하라.라고 하는데. 여기 어딘인줄 알고? 근처에 있어? 뭐지이 사람이야? Thought y o u sneak up on me, you filthy. h 넌 누구냐? d o b s o s my name. I'm an NCR ranger, Well? I thought I might set up a safe course. s e e 여기는 별론 거 같은데. o oh. a... yep. I... <laughs> 뭐야 이거? Sorry, but I've got a long hike ahead of me. 이거 거짓말로 그냥 바로 내보내버렸네. 돌아왔수다. 금방 해결하고 왔다. How did you resolve the situation with the? Gone. Yes, you exploited his fear of powder gangers very effective. He'll keep his distance. Setting ambushes. Since you completed your, there. That's better. I hope. Stop by the command room when you can. what i wish to discuss with you can wait for once i get settled in the outside. 시미 씨가 도착하면 아, 여기 없구나. 자, 그래서 뭔 내용인데? what i wish to discuss with you can wait for once i get settled in the when you first showed up on after a giving the matter so m e however i will not force you to help what then 장난하려도 지금 도와 줄 거냐 말 거냐 그 소리 하려고 여기까지 왔어? 이래. 난 지금 일단 퀘스트를 다 깨야 된단 말이야. 위대한 칸 붉은 바위 협곡에서 위대한 칸과 접선. 위대한 바위. 자, 배가 서문에서 가면 되나? 자, 여기서 오른쪽으로 꺾어서 올라가면 되겠지. 그리고 레드락 캐니언. 어저저 앞... 저 앞에 마을이 있는 건가? 저건 또 뭐야? 또 개코야? 뭐 얘는 또 화염 개코야? 화염 개코. 오. 자, 앞에가 마을인가? 아니면 폐원가? 저쪽으로 가면 되는 거지? 어, 뭐야? 바이퍼 갱 총잡이? 어유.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크어잠 아, 뭐야? 아니 이게 무슨 아니 갑자기 격합인? 얘내꺼좀내꺼좀 가져가. 나 너무 느려 지금. 나 너무 느려 너무 느려. 어. Let's see what you got. 아까 뭔가 무거운 걸 하나 들었는데. 아, 강철 갑옷 이거. 그걸 입든지 하든지 하고. 자, 두모 뭐야? 사람과 징혼 뭐야 이거? 하나 더 들어. 하나 더 들어. 뭐야, 두목이왜 이렇게 많아? 아, 이야, 나 무거워, 너무 무거워, 너무 무거워. 뭐야? 왜 뎀비는 거야? 야, 나 너무 무거워. Let's distribute the weight. 그렇지. s chase. All right, I'll r i n it in. 여기는 어디냐? 바이퍼의 기지인가? 보니스프링스? 맞나? 맞네. 여기서 어갈 만한 게? 친가 이게? 얘네 얘네들이 다야? 두목 두 명의 부하 두 명의? 자 그러면 저 위쪽으로 올라가면 되겠지 이제 음, 칸이라는 호칭답게 약간 몽골 쪽의 느낌이 천막치고 생활하는 그런 느낌이네. 일단 위치가 어디지? 위로 올라가야 될것 같은데. 오케이 레드락 케니 어맞나 붉은 바위 협곡 자 여기 어 카는 내버려도 된다고 예스맨한테 말하라고? 그냥 여기 오면 되는 건가? 굳이 말할 필요 없이 만나야 되는 거 아니야? 대 얘네 대장은 어딘지 모르네. 뭐 아무튼 그냥 간다면은 자 이제 넬리스 공군기지로 가면은 세 번째가 끝나는 세 번째가 아니고 네 개짜리 와일드카드 사이드 배팅이 끝나는데 그 전에 일단은 예스맨한테 얘기하고로 가면 되나? 자 갔다 왔어 어 만나고 왔고 브라더우드도 만나고 왔고 오케이 제 공군기지만 가면 된다 응? 뭔데? 우 I've made some cash from 장난해. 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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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0아 흥정 3 아, 3이 부족해서 못하냐 이걸? 아300 해? <laughs> 일단은 타이밍 지침. 뭐야 이게 근데 뭐 포탄에 맞지 않으려면 마을 북서쪽 건물들을 이용해서 정문으로 가야된다 두 건물 북동쪽 코너에 있는 벽을 이용해 엄폐하여 정문쪽으로 가는 것 부모들은 자기네 사람들은 쏘지 않으니까 정문에 도착할 때까지 철조망에 바짝 붙어 이동 남쪽.. 어휴 남쪽에 어딘가에 기지 내부로 들어갈 수 있는 기차 터널 뭐야 이거 어떻게 가라는 거야? 오, 깜짝이야. 뭐지? 진짜로 쏘나? 오, 여기 오, 야. 어이. 아, 잠깐만, 잠깐만. 아이아이 <laughs> 아니, 여길 가야 된다고요? 이래 가지고 뭔 소린지 모르겠는데. 그럼 은신으로 가야 된다는 소리야? Holding my breath. 은신으로 가야 된다는 거야. 어어. 안 돼. 아이. <laughs> 아니 이거 어떻게가 아니, 이걸 어떻게 가? 아, <laughs> 이거 어떻게 가지? 자, 벽을 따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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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아니, 어떻게헐 이에도 보면 나보고 어떻게 하라고 <목소리> <목소리> 이게 무슨 짓 어? 스텔스보이? 소용이 없나? 뭐지? 뭐지? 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됐네? 뭐지? 됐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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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약간 운이었구만. 어차피 왼쪽으로 돌아서 들어가면 되는 거였는데 운이었어. 자. Hold it right there. 안녕. 허대. They... 그런 멍청한 질문이나 들으라고 저 폭격을 뚫고 온건 아니다. Then even... just... I'll take this from here. 누구세요? I'm Raquel, Arachel. Master at Arms for the Nellis Homeland. As I said, she is our. L I oversee the secure. hmm uh -huh. Confiscate your weapons, certainly. 좋아, 앞장서. 얘네는 압수하진 않을까. Paul. Took your... I've been waiting. <laughs> 야, 밖에다가 그렇게. 만에... I just. That's. Right. I'll send word to the spot. You picked a good. Raquel could. Good... Or. Hey. How is your visit with us? A... I haven't heard. Each, seek out. Bye. But... 할로. I keep moving if I was you. 오케이. 자, 예스맨에게 다시 가서 완료를 하면 되겠지?